뽀뽀하는 장면만 나와도 막 얼굴이 부끄러워서 막
<laughs> 그래요?
이러시고 막 어느 날은 하루 들어오시더니 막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오늘도 양강도 김정숙군에서 한국으로 너는 유학 가라 해가지고 두 아들을 보내서 이렇게 어떻게 돼서 일주일 만에 방콕까지 내려온 전주옥 씨 모시고 그 한국 드라마 듣던 얘기.
네.
그러니까 저번에 그랬잖아요. 하나원에 와서 집하고 첫 통화하면 얼마나 할 말이 많겠어.
그렇죠.
근데 아빠가 뭐 드라마 <laughs> 결말이 뭐냐고 물어봤다면서요.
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얘기냐면요.
예. 음, 음,
거기 있을 때 남한 드라마를 좀 이렇게 접할 수가 있었는데 그 찬란한 유산이라는 드라마를 봤습니다.
음, 음, 음,
그래서 보다가 맨 끝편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맨 끝에 부가.
어, 어,
막 저희 집에서 밤새 보다가 결말을 봐야 이게 속이 후련한데 결말을 모르니까 막 너무 아쉬운 거예요.
음, 음,
그러다가 저희가 바로 탈북을 했어요.
어,
그래서 저희도 와서 그 결말이 뭘까가 제일 <laughs> 궁금했어요.
어, <laughs> 어,
그래서 하나원에서 딱 퇴소하자마자 나와서 막 찾아본 게 찬란한 유산 마지막에 <laughs> 나왔죠.
어. 어, 그때 찾으니까 나왔어요? 어.
그래서 그거를 딱 보니까 와, 이게 막 10년 묵은 체증이 내려간다. <laughs>
<laughs> 그 사랑이 불시착에 그런데 그런 장면 나오는데 혹시 뭐 이 주옥 씨 얘기 듣고 그 작가가 그 모티브를 한 거 아닌가? 아니면 다 그런가?
작가님 좀 댓글을 남겨주시길.
예.
<laughs> 네, 그래서 저희만 그런 줄 알았는데 저희가 딱 나오는 날짜를 그 저희 외삼촌이랑 아빠랑 이렇게 연락을 해서 알고 있으니까 바로 또 연락을 했는데 아빠가 그래 그래 하더니 야 됐고 그 드라마 마지막이 어떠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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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아빠 마지막에 글쎄 둘이 뽀뽀를 진하게 하더라고.
어. 아니, 약하다, 뽀뽀는. <laughs> 그 주인공 누구예요?
한효주님이랑 그때 이승기님이.
아, 이거 드라마 한번 봐야 되겠다.
네, 네.
그렇게 궁금한.
네. 그래서 아빠도 아니 구체적으로 다 <laughs> 얘기해달라고.
어, 어, 어,
끝에 그게 어떻게 되냐고. <laughs> 뽀뽀하는 거로 끝난다니까.
어. 아, 둘이 그 사랑이 결실을 맺었다.
<laughs>
뭐 그런 것 같네.
결실을 맺었다. 그런 거죠.
찬란한 유산. 근데 왜 근데 16분을 없애버린 거예요?
네, 네. 어찌됐든 그 CD가 중국에서 넘어오게 되는데 중국에서도 판매 전략 중에 하나가 재밌는 드라마의 끝부분을 자르면 나중에 다른 걸 팔 때 그 드라마의 끝부분, 재밌는 드라마의 끝부분이 있으면서 새로운 드라마가 있는 전체를 살 수밖에 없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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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CD 사면 그 뭐죠, 찬란한 유산 마지막 부하고 새 드라마 그게 딱 붙고 그 뒤에는 또 없고.
새 드라마의 뒤 앞부 쫙 있는 거죠. 또 이 새 드라마 끝이 없는 거예요.
결국 드라마 하나 보려면 CD를 최소 두 개 사야 되겠네.
계속 <laughs> 근데 이게 계속 살 수밖에 없는, 그렇게 해서 하나의 마케팅 전략이었던 거지.
와, 머리 썼구나.
<laughs>
근데 그 아버지가 계속 있었으면 아직 그 마지막 분은 아직 안 나왔을 때인가 보네. 돈 주고 구할 수도 없고.
그렇죠. 아, 얘네가 그러니까요. 그때 그러니까 저희가 그걸 딱 보고 바로 탈북을 하다 보니까 그 다음 히트친 드라마가 없어서 아직 마지막 화를 얘네 중국에서 못 들여보낸 거죠.
응, 음, 응. 아, 그 우리 한국 방송사에서 열심히 좀 각성 좀 해야 되겠다. <laughs> 북한에서 엄청 기다리고 있는데. 근데 한국 드라마는 한 몇 살 때부터 봤어요?
<laughs> 저는 1고등을 가서부터 봤었어요.
어, 어, 그러면 12살, 13살.
그래서 그렇죠.
어, 음,
12살 그때부터 봤죠. 그래서 한국 드라마가 있다. 그리고 이거는 보면 안 된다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는데 이게 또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더라고요.
음, 음, 음,
<laughs> 이거를 또, 네, 저희가 1고등이다 보니까 각 학교에서 1등한 애들만 오는데 그중에는 정말 공부를 잘해서 온 자연수재들이 있고요.
음. 어떻게 보게? 예. 음, 어, 어, 어. 자연수재?
네.
그래나?
<laughs> 그러고 저희는 자연수재라고 했거든요.
어, 어,
그러고 원래는 못하는데 아빠 엄마가 과외로 해서 그냥 애들이 그냥 막 계속 공부를 시켜서 온 인공수재들이 있어요.
어. 백 좋아서. 음. 아, 거기선 자연수재, 인공수재라 그래요?
그래서 네, 저희는 자연수재, 인공수재가 있고 얘네가 이제 3학년쯤이면 완전히 갈린다.
아하하.
<laughs> 뭐 그런 게 있는데, 그래서 인공수재 중에 한 명이 보위부에서 핵심 간부, 제일 높은, 아, 큰일 날 수 있어서, 네.
어. 그래, 우리 직책 밝히면 피해보, 아, 밝혀도 되는데, 사실.
왜냐면, <laughs> 우리 지역에 일중학교는 하나이고, 그곳에는 그 직함을 대면 다 알 수 있어서, 핵심 간부의 딸도 있었어요.
<laughs> 근데, 어, 어, 음.
그래서 얘네 엄마는, 아, 우리 애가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어떻게 얘를 공부시킬까 하다가 반에서 제일 공부 잘하는 애를 데리고 와서 과외를 시키자라고 해서 딸을 막 애를 막 이렇게 닭달질을 한 거예요.
해도, 어, 공부 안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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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야, 빨리 니네 잘하는 친구를 사귀어서 집에 데리고 와.
공부 잘하는 친구 사겨. 어,
엄마가 밥은 다 해줄 거니까 너는 공부만 해.
음, 음,
해서 이 친구가 자꾸 나한테 와서, 야, 우리 집 한번 가자.
어,
우리 엄마가 글쎄 바나나를 사놨대.
<laughs> 어,
<laughs> 야, 우리 집에 가면 귤이 있어.
음,
자꾸 꼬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? 그러고 나도 궁금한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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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보위부 누구누구 집? 아, 궁금해서 따라갔죠. 따라갔더니 걔네 엄마가 네가 그렇게 공부를 잘한다며 하더니 <laughs> 참고서를 주면서, 아유, 우리 집에 역별인 돌대가리라서 <laughs> 막 이러면서 너 한번 풀어봐라 <laughs> 이러시는 거예요.
음. 추억이네. <laughs> 어, 어, 어,
그러더니 엄마가, 아, 그러면 나는 밥을 준비하러 가겠다 해서 엄마가 나가시고 우리가 공부할 수 있게 한 3, 4시간을 자리를 비워주시더라고요.
음, 음,
얘 공부를 안 하는 애가 무슨 공부를 하겠어요. 얘가 야, 영화 볼래 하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영화 했더니, 아, 지네 집에 이 CD가 이만큼 있대요.
음, 음, 음.
이불 장문을 탁 열더니 이불 밑에서 CD가 이따만큼씩 이렇게 <laughs> 있는데 다 한국 거야.
아, 보위부 간부가 완전히 그 없는 드라마가 없겠네요.
다 한국 거야. 그래서 야, 이게 어떻게 다, 이렇게 많은 걸 난 처음 봐.
어,
이게 있어도 되는 거야 하니까, 야, 우리 아빠가 보위부인데 단속되는 건 다 우리 집으로 걸쳐서 나가는 거야.
음, 음, 어. 우리 다 보고, 근데 봐도 어떤 드라마인지 우리가 검열하느라고 봤다 이러면 되잖아. 들어오지도, 단속도 안 들어오겠지만.
그 집은 단속을 할 수가 없어요.
어, 어, 어.
왜냐면 뭐, 아, 그렇죠.
단속하는 게 다 부하들이니까. 어.
<laughs> 와, 그때 신선한 충격. 이게, 그렇죠.
이자들의,
우리를, 이 사회의 진면모구나.
우리는 맨날, 우리는 때려잡더니 지들은,
사실 제가 내 탈북을 하게 된 계기도 이게 내가 살아가는 사회의 축소판이구나.
음, 음,
내가 사는 곳에서의. 와, 끔찍한 거예요. 그러면서 얘가 하나를 탁 그때 넣었는데, 그때 본 드라마가 김태희님이랑 설경구님의 싸움이라는 드라마였어요.
음, 어, 영화, 어,
그 영화였어요. 그래서 막 그걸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여자 주인공이.
어,
야, 남남북녀라더니 너무 예쁘잖아.
어.
<laughs> 말도 얼마나, 목소리가 얼마나 이쁘게 내시는지. <laughs> 막 살살 막 귀가 막 이렇게 간질간질하게.
김태희 연기 못한다고 여기서는 뭐 막 깔 때였겠는데, 어, 어, 어,
<laughs> 아, 그래요? 거기서는 그 나름 다 막 충성을 맹세하는 그런 영화만 보다가 나름 생활을 연기하는 모습을 보니까 막 너무 황홀하고 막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아, 그러고 걔네 엄마가 이제 올 시간이 돼서 영화를 다 못 보고 또 딱 저 마지막쯤에 끊고, 와, 집에 오려니까 이게 막 이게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 거죠.
음,
야, 내가 앞으로 2달을 너 가위해 줄 거니까 빌려줘 하니까 얘가 한참을 고민하더니, 아, 빌려줄 수는 있는데 너 내일 아침까지 무조건 가져와야 돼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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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히면, 어, 들키면, 예,
왜냐면 아빠가 들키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아, 그럴 수 있다. 그래서 그냥 내려와서 그냥 밤으로 온 집에 그냥 이불을 다 창문에 담요 붙이고 온 가족이 달라붙어서 이러고 봤죠.
어,
<laughs>
그 집도 엄마는, 야, 우리 딸이 능력 좋아서 그 공부 잘하는 수재가 맨날 와서 붙어서 광해주니 너무 흡족하겠네.
그쵸? 그쵸? 맨날 와서 과외해준다고.
<laughs> 드라마 보는 거 모르고.
<laughs> 성적은 안 오르.
성적은 안 오르고. <laughs> 뭐, 그 학교 가면 근데 또 다른 애들도 보는 애들이 딱딱 보면 눈, 어, 음,
있어요. 그래서 막 얘네가 어제 본 영화를 얘기하는데 우리는 전혀 알지 못하는 얘기를 막 이렇게 지네끼리 어제 은성이가 이렇게 했잖아.
음, 음,
어머 어머 걔네 그러더라 해서 알고 보니 한국 영화 본 지네끼리 그 고위층 애들끼리 지네끼리 다 뒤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근데 그걸 본 날 내가 갔을 때는 그 얘기를 알아듣는 거지. 야, 저거 어제 내가 본 거잖아.
그게, 어, 결국 인공 수재들이 사는 세상이 또 다르구만.
막. <laughs> 그렇죠.
뭐, <laughs> 나도 오늘 처음 들었는데, 그럼 나는 우리도 그 김일성대 영문학부 가면 자연 수재, 인공 수재들이 분명히 있지.
있죠? 있죠? 있죠?
70%는 인공 수재지. 자, 근데 그, 한국 드라마 중에 기억이 나는 드라마들이 있어요? 재밌고 뭐 이렇게.
아, 근데 남자 배우 너무 잘생겼다 뭐 이러면
어, 내가 봤던 것 중에 이거는 사실 뭐 거기 있는 많은 애들이 봤을 거예요.
음, 음,
친구라는 거는 너무 유명해가지고.
친구.
친구, 네, 그 장동건 노래도 나오고 장동건 배우님도 잘생겼다고.
노래가 유명하지 않나? 어,
그냥 원래 좀 유명해.
음, 음,
국경적이라서 더 그게 좀 확산됐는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그 노래는 그 일반 뭐 일하러 가고 오락회를 할 때도 그냥 공공연하게 불렀어요.
어, 음, 친구 노래 뭐 아, 그 노래.
네, 네. 괜스레 힘든 날, 네, 이 노래 부르고 뭐 농촌동원 나가면 다 부르고 합차 떼창으로.
아, 그 노래. 그
<laughs>
근데 요즘에 이제 김정은이가 한국 드라마의 전쟁을 선포하면서 남한 말투 없애라.
음.
근데 거기서 네가 장군님이네 이게 유행해서 난리가 났다고 하는데 그때 학교 다닐 때는 뭐 유행어들이 있었어요?
그쵸. 저희 때는 니가 가라 하와이가 유행했어요.
아, 친구가 유명하면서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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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, 네, 친구끼리, 네, 그래서 막 서로 막 의견이 달라. 재밌게 의견이 달라. 그럼 니가 가라 하와이. <laughs> 네.
그냥 의견 다르면 니나 니나 해라 뭐 이거를 네가 가라.
그래서 의견, 네, 니가 가라 하와이 이게 유행했고요.
음,
또 이건 뭐 많이 아는 또 얘기긴 한데 뭐 애들끼리 서로 남한 말이 너무 재밌고 신기하잖아요.
음,
그래서 남한 말을 따라하면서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하는데 단속원이 저기 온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단속원이 야, 니네 남한 영화 보고 남한 얘기하는 거지?
음,
하니까 근데 단속원 동지도 <laughs> 남한 말을 하시네.
음. <laughs> 저도 모르게.
<laughs> 이 사람도 다 남한 드라마를 본 거죠. <laughs>
보일수록 또 단속을수록 다 뺏어서 집에 가서 탐지라고 할 거 아니야.
다 배서 다 봤지. <laughs>
지가 남한말 한 줄도 모르고. 아, 김정은이가 열받는 이유가 다 있겠네.
그런 거죠.
그럼 뭐 이렇게 이런 상황이면 뭐 김정은이가 열심히 북한 영화 만들고 드라마 만들어봐야 재미없어서 안 보겠네.
안 봅니다. 안 봅니다. 네.
너무 유치하고 촌스럽고.
다 알아요, 이제는.
음,
네. 그, 뭐, 아무리 뭐, 충성을, 뭐, 그냥, 네, 그냥 소귀에 경일기죠.
음.
<laughs>
아니, 이게 진짜 재미없는 게 나도 한국 와가지고 일단 어렸을 때 그 무슨 가령 소년장수 이럴 때는 막 죽으라고 떼가서 보고 막 이랬는데 여기 오니까 이후에 59가 더 나왔어.
그렇죠. 그렇죠.
내 어린 시절과 함께하는 여기 말하면 은하철도 1988이나 태권도 그래서 야 저건 봐야지 하고 보는데 1, 2부 보고 재미없어서 못 보겠어.
그렇죠. 그 속편이 나온 거죠. 재미가. <laughs> 아니, 근데, 그러니까.
<laughs> 내가 왜 이런 걸 유치에 빠졌어?
근데 웃기면 웃긴데 그러면서도 또 봤어요.
어, 어.
대체 어떻게 이거를 만들어 갔는지 꼴을 좀 보자 하면서.
북한 드라마도 야, 이거 역사 드라마 뭐 액션 드라마 야 재미없어서 못 보겠어요.
<laughs> 못 봐주겠어요. 정말 못 봐주겠어요. 막 쥐어짜는 게 보여요.
예.
막, 아.
근데 북한 있을 때는 그 괜스레 때 이렇게 그 스릴도 있고 뭐 숨겨서 봐야 되고 막 이런 것도 있지만은 또 한국 오면 와서 드라마 아직도 좋아해요.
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또 오니까 너무 많으니까 또 이제 그만하지 않아?
너무 많고 또 여기 생업과 학업의 기회가 있기 그런 집중을 해야 돼서 아우 대학교 때는 사실상 거의 그런 걸 할 수가 없더라고요.
어. 음, 음, 음,
내 시간을 뭐 쪼개서 써서 <laughs> 모자랄 판에 그래서 와서 대학교 때 못 보고 와서 또 애 키우다 보니까 못 보고.
음, 음.
오히려 한국 와서 더 못 보네.
더 못 보죠. 네, 네.
아, 애가,
아기가 네, 지금 16개월입니다.
아, 결혼 얼마 전에 했구나.
네, 네.
아이 또 보다가 또 총각분들 혹시 실망했지만 또 결혼했답니다.
<laughs>
<laughs> 예. 어쨌든 우리 한국 드라마 얘기는 아마 들어도 좀 재미있는 것 같은데, 예, 재미인데 그 많은 드라마들 이제는 북한 사람들 거의 이제 그 마약 중독 비슷하게 잘 보고 있던 사람들이 김정은 이제 보면 마주 죽인다고 하니까 엄청 그때 열받지 않을까?
재밌어요. 네. 그렇죠. <laughs> 그렇죠. 그렇죠.
아마 보위부가 제일 열받지 않을까?
그렇죠.
<laughs> 보위부 간부 동지는 보위부 간부 동지는 맨날 쏴두고 보다가 이제 뺏을 것도 없고 안 들어오고 하니까 아, 그 마약 중독 끊기만큼 열받을 것 같은데.
<laughs> 수입원이 이제 수입원이 없어져요. <laughs> 아유, 정말 없는 거지, 이제. 아유, 그죠. <laughs>
그래, 그 어머니는 좋아하시겠네, 한국 와서 실컷 봐서.
너무 좋아하죠.
어,
엄마는 아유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콘서트를 아유 트롯맨들 콘서트를 오늘도 갔어요.
그거
올림픽 저기 비 온다는데 올림픽 거기 가가지고 네, 막 이거 응원, 이거 뭐야, 그 플랜카드 막 이 얼굴 사진 막 해가지고 이러면서 트로트 보러
뒤늦게 소녀 팬이 된 거야? 빠순이 된 거야? 엄마가 너무 자본주의적인 거 아니야? <laughs> 한국 와서?
그거 문자 투표할 때는 막 계속 전화 와요. 지금 야 몇 번을 해라 몇 번을 해라.
어. 야, 그 오늘 콘서트 누구 콘서트? 아, 잠깐만요.
오늘은 무슨 네.
이게 좀 며칠 있다가 나가는데 우리가 녹화해서 그래 우리가 누구라고 하면 바로 며칠 전에 촬영한 거 알 것 같아.
아우 그러니까요.
그 대략 남자 아이돌이에요, 여자 아이돌이에요?
네, 남자죠, 남자.
남자 가수예요?
트롯, 네, 트롯 가수.
가수.
네.
아, 그래서 뭐 뒤늦게 뭐 이게 젊음을 불태우시고 뭐 가슴이 두근거리신다는데 뭐 어떡하겠어.
아유. 네. <laughs>
그 멋에 한국 온 거 아니에요?
아니, 이거 또 약간 번외 얘기인데, 그래서 처음에 한국 왔을 때 엄마도 드라마를 그렇게 많이 보는데, 뽀뽀하는 장면만 나와도 막 얼굴이 부끄러워서 막
예. 음, 음. <laughs> 그래요. 아유,
이러시고 막 어느 날은 하루 들어오시더니 막 글쎄 지하철에서 젊은 것들이 손을 잡고 볼을 비비더라. 막 엄마가 막 얼굴이 막 뜨거웠대요. 그 요즘은 즐기고 보고 계시더라고요.
그러니까 그때 처음 왔을 때 그 무슨 찬란한 유산?
아 이러면서.
거기서 둘이 뽀뽀를 했다니까 뒤에서 그런 망측한 결말을.
그렇죠. 그러니까요. 아 망측해. 저거를 애들 앞에서 같이 안 본 게 다행이다. <laughs>
근데
즐기고 있어요.
어, 이제는 뽀뽀 너무 약한데?
즐기고 있어요.
막 이런 거 아니야? <laughs> 아이고, 참 이게 한국 드라마가 참 북한은 예, 영향이 크군요.
아유. 사람 여럿을 바꿉니다. <laughs> 네.
예. 자, 이게 혁명의 도시라고 하는 김정숙군에서 일어나는, 예, 그리고 거기 단속하는 보위원들.
<laughs>
근데 거기 보위원들은 다 잡혀가도 싸. 왜냐하면 뭐 얼마나 또 백성들한테 또 못 살게 굴었겠어요.
그러니까요. 아, 맞아요.
그러면서 지들은 뒤에 가서 다 호박 까고 있고, 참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사회가 북한이고, 또 북한의 다 위선 중에 하나가 이제 비단 한국 드라마만 그런 게 아니고 간부들의 가령 권력형 성범죄 얼마나 많고 나는 제일 진짜 더러운 게 북한인데 또 지들은 또 이게 한국에 와서 그 트집 잡는 게 태영호 의원도 대표적이지만 여자를 강간하고 도망갔다는 둥 왜 지들이 다 맨날 하는 게 그 짓이면서 그게 왜 나쁜 것처럼 하지?
다 해먹는 거지. 아, 당연하죠. 음, 음, 음.
그러면 아주 나쁜 놈처럼 이렇게 만들어 씌우는 게 또 북한이기도 하고 보면 어이가 없어요.
그러니까요. 맞아요. 맞아요. 아휴,
아무튼 그런 이중적인 모습 한국 드라마를 통해서도 우리가 또 알 수 있다.
음, 음.
예. 오늘 재밌게 얘기 잘 들었어요.
네.
근데 유학을 왔는데 그 유학 온 삶은 어떤지 그것도 궁금하니까 그 시간 또 다음번에 한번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네.
예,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드라마 얘기를 마치도록 하고, 자, 김정숙 군에서 온 유학생의 한국 삶 다음 시간에 한번 좀 들어봤으면, 제가 그걸로 하나 만들 텐데 말이 잘 꼬인다. <laughs> 아무튼 다음 시간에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